원주입니다. 원주 여산골프장 사업자가 골프장을 개발하면서 생태 환경이 우수한 보, 여, 원형 보전지를 훼손한 데 이어 매입하지도 않은 원주시 땅을 무단 훼손한 사실이 추가로 확인됐습니다. 원주시는 시유지 벌목이 문제없다고 했다가 뒤늦게 배상 책임을 묻겠다고 하는 등 오락가락 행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산골프장 부지 한가운데로 시유지를 관통하는 도로가 개설됐습니다. 개발 사업자는 공사 과정에서 원형 보전지 구백사십삼 제곱미터를 불법 훼손한 혐의로 고발됐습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아직 소유권을 확보하지도 않은 시유지에서 무단 벌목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훼손 면적은 만 칠천 제곱미터, 축구장 두세 개를 합친 규모입니다. 그런데 원주시의 대응이 이상합니다. 원주시는 골프장 사업자의 불법 의혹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고 나서 한 달이 지나서야 현장을 확인했습니다. 이마저도 허가부서는 산지관리법 위반 부분만 다룰 수 있다며 시유지 훼손 부분은 건드리지 못했고, 재산관리부서는 오히려 영구시설물 건축만 아니면 시유지 내 공사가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시유지 매입 전에는 벌목하면 안 된다던 산림부서는 이 문제는 재산부서 소관이라며 발을 빼는 모습입니다.
담당 부서들이 철저하게 자신들의 역할을 하지 않는다면 서로가 서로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결과적으로 인허가 절차가 적법하게 이루어지지 못하는데 일조하는 결과를 어, 맞을 수 있다.
이 과정에서 원주시는 시유지를 무단으로 훼손한 사업자에게 오히려 땅을 팔겠다며 안건을 올리는 이해 못할 상황이 벌어졌고, 시의회에서는 행정에 대한 거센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원주시는 뒤늦게 사태 수습에 나섰습니다.
사업 시행자가 매입 전 시유지 조림대 낙엽송을 무단 벌채로 허가 조건의 십팔 조 위반하여 손실 금액의 감정평가를 통해서 손해배상 청구할 예정입니다.
이번 골프장 사안은 허가 조건을 무시하고 시유지를 훼손해도 큰 제재를 받지 않을 수도 있다는 좋지 않은 선례를 남겼다는 점에서 원주시의 대응 과정에 대한 질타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탁균입니다.
원주시가 종합체육관 임시선별검사소에서 진행해온 신속항원검사를 이달 십일 일부터 중단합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신속항원검사를 받기 원하는 시민은 일반 병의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원주시는 보건소 선별진료소와 종합체육관 임시선별검사소에서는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한 피씨알 검사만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평창군이 올해도 농임업용 가설 건축물의 축조 신고를 무료로 대행해줍니다. 이 사업은 농막이나 산림경영사 등 농임업용 가설 건축물의 신고를 위해 필요한 평면도와 배치도 등을 공무원이 무료로 작성해 접수까지 대행해주는 제도입니다. 이에 따라 주민들은 대행업체와 평창군을 두 번 방문하는 수고를 덜고 오십만 원 상당의 비용 절감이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원주였습니다.